현장에 왔습니다. 네, 현재 보양 작업을 예, 이렇게 예, 바닥에 장판을 사용하신다 해갖고 보양 작업을 하고 지금 예, 이렇게 현재 지금 세면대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세면대가 없는데 배관 공사를 해서 세면대를 설치하기로 했고, 그리고 이렇게 뭐 특이사항은 예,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욕조가 기존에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욕조 철거해서 지금 경사가 지금 화면상이 잘 안 나오는데 경사가 상당히 급한데, 예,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장도 어, 리빙보드로 되어 있는데, 예, 이거를 예, 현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틀 동안 예, 빌라 예, 화장실 예, 완료하였습니다. 기존에 엄청 <laughs> 지저분한 화장실이었었는데 그래도 나름 예, 이렇게 기존에 세면기가 없었는데 예, 세면기 배관을 연결해서 예, 세면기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예, 슬라이장에 예, 세면기, 변기, 귀걸이, 샤워기. 천정은 엘이디 등의 평야동으로 예, 이렇게 시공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시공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